뭐라고? 얼마 전 선물 받은 고급 와인을 마셨는데 실망했다고? 그래, 그럴 수 있지. 아무리 비싼 와인이라도 오픈해서 바로 마시면 제대로 된 맛을 볼 수가 없어. 병 속에서 와인이 갇혀져 있었기 때문에 반드시 일정 시간 후 와인을 깨워서 마셔야 하는 거야. 이것을 디캔팅이라고 하고, 원래는 오래된 와인에서 생기는 침전물을 거르기 위한 것인데 최근에는 와인이 산소와 접촉하는 시간을 충분히 주는 것을 말하기도 하지. 마치 breathing, aeration과 같은 유사한 의미라고 보면 되는 거야. 호리병과 같이 생긴 유리병을 decanter라고 하고 쉽게 구매가 가능해. 예를 들면 빈티지가 최근 거면 한두 시간, 올드 빈티지 와인이면 하루 이상의 시간도 필요하거든. 선물을 준 사람의 마음을 와인의 맛에서 느껴야 감사함을 알 거 아니야. 디캔팅이 와인의 맛을 좌우하는 핵심이라고 보면 되는 거야. 아직도 와인을 바로 오픈해서 마시면 넌 안 되는 거야. 이상.